남사 옆에 있는 안성공장 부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세차익 확실한 매물입니다. 용인에 반도체 클러스터가 크게 들어오죠. 예, 삼성, SK하이닉스, 삼성 반도체가 들어오는 쪽이 남사읍이랑 이동읍입니다. 그 바로 밑에, 예, 이 붉은 선 바로 밑에 있는 안성시 원곡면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현장 영상 잠깐 보시면 이 도로는 2차선으로 될 예정이고 공장 부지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 뒤로도 공장 부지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평평하게 공장 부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연장될 예정이고요. 단지 내는 8m 도로가 개설될 예정입니다. 매물을 정리하면 남사읍 초인근의 원곡면에 소재했습니다. 공장 설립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본 현장은 5,000평 규모의 단지인데 지금 설명드린 내용은 2번 부지 내역입니다. 총 522평, 평당 160만원 급매가입니다. 가격은 8억 3,520만원입니다. 인근이 200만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살 때부터 안전마진, 시세 차익을 가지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건폐율은 40%입니다. 허가를 승계하고 나서 잔금 지급하는 안전한 계약입니다. 총 6개 부지가 있는데 1번은 매매가 완료되었고 지금 설명드리는 2번인데 나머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8억에서 14억까지, 면적은 440평에서 770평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남사 진해 IC, 장지 IC, 오산 IC, 경부라인의 중심지 위치해 있고 남사읍의 초인접 위치에 있습니다. 오산하고 동탄 이신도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토지 내에 손실되는 면적이 없고 말씀드렸죠? 인근 허가지는 200만원인데 150에서 160만원, 예, 살 때부터 시세 차익이 있습니다. 급매입니다. 2차선 도로가 지나가고 단지 내에는 8m 도로로 아스콘 포장 예정입니다. 네, 총 522평에 8억 3,520만원, 평당 160, 인근 대비 저렴합니다. 다양한 필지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십시오. 남사 바로 옆에 있는 사자마자 시세 차익이 있는 확실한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